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오성들이 너무너무 오늘입니다. 날씨가 아주 외부 활동하기 좋은 날씨죠. 아, 예, 낮에는 약간 덥지만 아침 저녁으로 시원합니다. 예, 또 건강관리를 위해서 또 예, 외부 또 운동도 많이 다니시고 등산도 다니시고요. 즐거운 가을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예, 좀 사설이 길었는데요. 원소 백십일 개 신지식 앵정홍 박사님 강담사 일본 자료인데요. 이제 백십일 개 중에 육십오 번 테르비움이라고요. Tb 까지 왔습니다. 보시면 테르비움 보시면 이제 스웨덴인 <clears throat> 모산다라는 사람이 모산다 모산다는 모산다입니다. <laughs> 세리움으로부터 란탄의 분리에 성공한 것을 계기로 해서 천칠백구십사에 스웨덴 한 마을 이테르 마을 이름입니다. 마을 이름 채취한 가돌린석으로부터 가돌린 발견된 이트리움을 구원구했다. 천팔백삼십사에 에, 침전가에서 분리 침전의 삼 종으로 구성되고 하나 이테르비움과 쉽게 이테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결국 그 마을 이름이네요. 마을 이름에서 이테르비움. 즉 이 마을은요 육십팔 번째 에르비움과 칠십 번째 이테르비움의 이름으로도 이용되어지고 있고요. 음, 때문에 화학계에서는 유명한 마을이다. 단지 모두가 매우, 매우 비슷한 이름과 연속이 채용되지 후세 학생들에게 괴로움을 주게 되었다. 이렇게 테르비움은요 제노타입으로부터 알칼리 처리 수산화물의 여과 계속해서 이온 교환으로 얻어지고 옅은 보라색을 나타내는 보라상가 화합물이 일반적으로 있다. 사건은 세리움 이외에는 안정하지 않지만 테르비움에서는 보라사가 화합물은 산화물과 분화물로 존재한다. 그 외 보라사가가 준 안정한 원소는 프라세오디움 뿐이고요. 보라사가 화합물의 존재는 테르비움의 특징이다. 이렇게 되고요. 광산으로부터 채취하고 소를 강제한 테르비움 산화물은 보라상가의 티비 투 오 쓰리와 보라상가의 티비오 투가 혼합된 칠산화 사테르비움이라고 하는 혼합 원자가 화합물 이렇게 되는데 분자 내에 상이한 산화수의 금속이온을 함유한 화합물이고 이것으로부터 상가에 산화테르비움이 얻어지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사람의 뼈나 폐 등의 진단에 엑스선 촬영 하시잖아요. 없어서는 안 될 것이지만 그 외에도 선박이나 파이프라인 등 용접부에 비파괴 검사에 엑스선 쓰고 있습니다. 엑스선 필름의 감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엑스선 조사해지면 형광을 방출하는 증감제가 필요한데 이 필름의 감도를 증대하는 증감제로 가도로늄이죠. 어, 중에 함유되어진 테르비움이 사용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좋은 중요한 데 쓰이고 있네요. 그래서 필름이 있고 물체가 있으면 X 쏘면 이제 물체의 어떤 결함이 필름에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형광 발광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예, 후면은 증감지, 전면 증감지에는 예를 들면 가도로늄 산, 산소 황에다가 테르비움 집어넣은 발광, 어, 형광 발광 증감제의 원리 이렇게 돼서 이런 데 쓰고 있다고. 이런 데 쓰고 있네요. 엑스선에. 예, 이렇게. 컴퓨터의 기억 매체로서 지위를 확고히 차지하고 있는 형광자기 디스크에는 테르비움 철코발트 합금으로 표현 중희토류 원소 천이금속 원소의 합금이 사용되죠. 레이저광이 비춰지면 표면의 자유에 의해서 반사된 빛이 변하는 것을 이용하는 정보를 시킨다든가 다시 부르는 자는 게시 가능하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쓰고 있네요.
자화의 방향으로 재료가 늘어난다든가 줄어든가 하는 수치가 변하는 것은 자기 왜곡 또는 자기 부정이라고 불러주고 있는데, 테르비움 철, 테르비움 디스프로시움 철은 큰 자기 왜곡을 가지고 컴퓨터의 프린터 헤드나 정밀 가공기에 사용되어 있다. 이렇게 용도가 좀 넓, 넓은 것 같습니다. 이 비밀은 테르비움이 평평한 사 에프 전자구름의 형태이고요. 사 에프니까 네 번째 케이엘엠 N각이죠. N각에 에스피디에프라고 이렇게, 예, 어떤 궤도가 있죠. 전자구름, 전자 위치에 따라서 있고, 자장이 걸리면 전자 움직이기 위하여 그것에 합당한 결합을 관계하고 있는 주요 전자가 움직이는 것에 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성체나 발광체는 희토류에 많지만 이들은 모두 희토류의 특징적인 전자의 스핀의 방향이나 전자에너지 전이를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예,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게 육십오 번 테르비움 원자 백십일 개의 신지식 원소 앵정홍 강담사 일본 자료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